살아있는 동안 선포, 간증, 축제는 계속됩니다. 아버지 통해 하나님 알아 주 예수님과 하나님 나 잡고 있네 못내려온 주 예수 안에 있어 나자신 하나님 아들이라 선포를 하니 참사람 알아 위치 마음과 세계가 분명해졌네 못내려온 주 예수 안에 있어 나자신 하나님 아들이라 잃었던 나를 선포로 찾아 연합사랑의 내 운명 세상을 이겨 못내려온 주 예수 안에 있어 나자신 하나님 아들이라. 여러 이 격려 응원하시는 형제자매들께서 소유로부터 해방이다. 그 소유에서 짓눌렸던 우리 한길이 형제, 그 소유를 밟았다 하는데 저도 막 너무 통쾌하더라고요. 저도 그 소유에서 너무 뭡니까? 억눌려 있었어요. 아마 그것 때문에 윤동형을 따라온 것 같아. 근데 이거를 뭔가 이 어떤 단어로 그 사단의 머리를 아까 그 누굽니까? 세희가 그 밟고 싶은데 이 뭡니까? 뒤꿈치만 계속 물려가지고 그 단어를 찾아낼 수 없었잖아요. 근데 못 내려오는 그 자신이 내였다. 이게 너무 쉬운 말이잖아요. 아, 그 말을 못하고 있었는 거라. 그렇잖아요. 내가 소유에서 해방되고 싶은 게 우리 모든 사람이잖아요. 근데 무슨 말을 갖고 그거를 이기겠습니까? 어떤 말도 이길 수 있는 말이 없어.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내려왔어. 그게 나야. 이겼어요. 아, 아까 그 말하는데 너무 통쾌. 억눌렸던 소유로부터 이 존재가 해방되는 거. 오늘도 우리를 해방시킨 한길이 형제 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모두 이 안에서 하나입니다. 주님을 찬양합니다.
아, 네. <laughs> 아, 오늘 한길이 말씀을 듣는데, 와, 너무 오랜만에 가슴이 너무 뛰네요. <laughs> 너무너무 감사하고, <clears throat> 참 한길이와 제가 어떻게 이렇게 한자리에서 만나게 되는지 너무 깊이 감사가 되고, 야, 이 세상 모든 보화 내 것 아니요. 내 모든 보화는 주님 자신일세. 한길이도 이 주님을 만났구나. <laughs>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 없는 이 주님을 한길이가 만났구나. 나도 그 주님을 만났는데, 제가 이 노래를요, 한금이 언니가 제가 목사님을 몰랐을 때 보리떡 그 테이프를 어디서 받아와서 늘 그걸 녹음기에서 틀었거든요. 그 목사님 무슨 말씀을 막 하시다 중간에 항상 이 찬송가를 부르시는 거예요. 이 세상 모든 보화 내 것 아니요. 내 모든 보화는 주님 자신일세. 그 말이 너무 좋은 말인데 저는 잘 못 알아듣겠더라고요. 어떻게 내 모든 보화가 주님 자신일까? 근데요, 제가 그렇게 부른 그 찬송가를 오늘 한길이가 부르는데 제가 그 주님 자신이 내 보화라는 것을 이 구속의 복음을 만나고 나서 너무 깊이 알게 됐어요. 그래서 저에게도 제 모든 보화가 주님 자신이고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 없는 이 사람 안에 모든 것이 있어. 오늘 한길이가 이야기한 것처럼 제 정체성이 이 사람 안에 있고 또 내가 형제를 사랑하고 연합할 수 있는 그 길도 이 사람인 고로 내가 이 사람을 선포하는 거로 내가 연합하고 사랑하는 길이 되고 내가 세상을 이기는 길도 정말 그 소유와 존재가 갈라지는 이 자리, 한길이가 너무 이 자리를 너무 선명하게 선포해 주니까 제가 너무 막, 예, <laughs> 가슴이 네, <laughs> 한번, 네, 이런 가슴이 막 뛰었어요. 그래서 너무 깊이 감사하고, 네, 주님을 찬양합니다. 한길이 화이팅!